늦은 밤, 지금은 시간이 밤 11시입니다. 늦은 밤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이렇게 음식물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음식물까지 있는 음식물. 지구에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은 결국은 우주, 해, 달, 별에도 쓰레기를 버리죠. 결국은 지구별이나 우주의 해, 달, 별이나 이렇게 심각하게 쓰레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늦은 밤까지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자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러나 우리가 쓰레기를 기부해 준다면, 쓰레기를 줍는다면 이제 우주도 청결해지고 지구도 청결해져서 우리 쓰레기를 기부하는 사람들과 함께 한다면 이 쓰레기는 없어지지 않을까요? 지구 그리고 우주까지 쓰레기 기부해서 정말 아름다운 우리 해달별을 만듭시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 용왕산 달빛거리, 깨끗한 마을 함께 만들어요.